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, 그렇죠?
네.
네. 정말 두 분의 보물.
그래요?
여기는 이것도 붙여야 되지 않을까요?
이 시점에 붙이셔야 그쵸?
그쵸? 네. 터닝포인트.
태명도 선물이었어요.
네.
어떻게 됐냐면요.
결혼기념일이었지.
10주년 되는 결혼기념일 날
10주년.
전화가 왔어, 아침에.
병원에서 1차 피검사 성공했습니다. 처음 듣는 얘기예요.
그 난임 부부들이 우리가 시술해갖고 된 게 됐다고 된 게 아니에요.
맞아요.
그 다음부터 넘어야 될 산이 너무 많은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
강원래 씨는 됐다라는 얘기 듣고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?
아, 믿겨지지 않았죠. 저는 선이 나와서 안 왔어도 별로
네.
느낌이
이렇게 느낌, 왜냐면 그동안 실패가 워낙 많았고 안 좋은 일이 많았기 때문에 아이가 잘 커가지고 아빠 아빠 하기 전까지는 아, 막 이렇게 믿겨지지 않았죠.
마음이 안
선아!
선이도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박수로 맞으세요.
앉아, 앉아.
됐구나.
안녕. 아니.
요즘 좀 이렇게 숫기가 좀 없어져가지고 애가 사춘기라 가지고 사람을 좀 가려요.
네.
뭐가 제일 달라지셨어요? 새 식구 되시고 나서.
네. 모든 게 다 해석이 선의로 해석이 되는 거죠. 만약에 내가 구준엽을 못 만났더라면, 송이를 못 만났더라면, 또 클론이 안 됐더라면, 또 사고가 안 났더라면 선이가 없지 않을까. 이 내리막길 다 덕분에 그래도 선이 덕분에 다
터닝
그러네, 진짜 터닝.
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
제가 하나 입수를 한 게 있는데요.
네.
아, 뭐야?
책을 두 분이 쓰셨어요.
아.
근데 마음에 드는 구절이 있어서
아, 한번 좀
네네네.
제가 이거 좀 준비를
읽어주세요.
네네.
했거든요. 선물아, 엄마는 어린이 같은 투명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이 세상을 엉뚱하게 해석하는 게 진짜 귀엽단다.
아.
선물이가 뱃속에서 하는 말도 해석해주고 가끔 신나서 이상한 춤을 출 때면 어떻게 저런 동작과 생각을 할까 신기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단다. 그리고 엄마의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아빠는 자꾸 웃게 되고 송이랑 함께 있다는 자체가 행복하다고 느낀다.
아,
이 부분은 강원래 씨가 쓰셨는데, 그치?
아.
너무 멋있어요.
내 사랑 송이란 편지 제목처럼 선이에게 우리가 편지를 쓴 거예요.
음.
우리가 어떻게 만났고 어떻게 사랑을 했고 또 어떤 힘든 일이 있었고 그래가지고 그 책 맨 앞에다가 제가 선이에게 빨리 읽고 편지 답장 써라 이렇게 했거든요.
네.
아.
음.
네, 아직까지 못 읽어요.